난초아지매.
I love you still, and you know I always will. Till the end of time, I won't change my mind.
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열품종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2차 판매 열품종입니다. 명명품 5종과 무명품 5종입니다. 명명품들 원지, 태극선, 홍노을, 금맥, 만홍 이렇게 명명품 5품종이고요. 송월금 닮은 서반중투, 주금서, 마루변 단여, 노코 항산반, 10번은 입변 중투호입니다. 이렇게 10품종을 준비했습니다. 뿌리 확인하고 잠시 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원지입니다. 두 촉에 자마눈 한 개 보이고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아주 건강합니다. 2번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2.5촉입니다. 두 촉에 두 잎장짜리 한 촉 해서 2.5촉입니다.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뿌리가 너무 많아서 솎아야 되겠습니다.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3번은 홍노을 전진촉입니다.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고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그리고 자마눈 하나 보이고요. 뿌리 또 새뿌리 또 내리는 가닥이 있습니다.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4번은 맹명품 금맥입니다. 최상작의 금맥, 뿌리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자마눈 한 개 보입니다. 뿌리 매우 좋습니다. 5번은 명명품 홍화 만홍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전진전진촉이고요. 자마눈 한 개 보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6번에는 송월금을 닮은 삼반중투입니다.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소멸되지 않는 모촉도 무늬가 그대로 남아있죠. 소멸되지 않는 그런 삼반중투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두 촉에 애시나 한 촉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애시나가 조금 컸네요. 예, 뿌리 아주 좋습니다. 7번에는 주금서입니다. 맑은 주금서의 전진쪽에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가 매우 건강합니다. 자마눈 하나 보입니다.
8번에는 마루변 잎변이 잘 오가져 있고 마루변 단엽입니다. 마루변 단엽, 전진촉 신화 하나 성장하고 있고 두 촉입니다. 자마눈 보입니다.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고 건강합니다. 9번에는 항산반 노코입니다. 항산반 노코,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 전진쪽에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다 살아있고 자마눈 하나, 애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10번에는 잎변 중투호입니다. 잎변의 중투호, 무늬가 화려하고 잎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둥글둥글하고 두화변처럼 변이 살짝 또 오가져 있는 그런 잎변 중투호입니다. 아가씨 같은 잎변을 닮은 그런 중투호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4가닥입니다. 뿌리 세 뿌리 아주 뿌리 5뿌리네요. 5가닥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전체적인 난초 뿌리 설명을 하였습니다. 잠시 후에 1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명명품 원지입니다. 원지는 정두화의 설판의 여의슬을 갖고 있는 그런 두화, 정두화의 색두화입니다. 여의슬을 갖고 있는 그런 두화이고요. 정두화이죠. 둥글둥글한 그런 잎의 하형이 굉장히 둥글둥글하고 풍만하죠. 정통 두화입니다. 원지 두 촉에 자마 있고요. 11에 0.8입니다. 11에 0.8이고요. 이 끝에 이렇게 모촉은 이 끝이 잘려져 있습니다. 이 끝이 두 잎장, 세 잎장 잘려져 있고요. 이 끝이 잘려져 있고 전진쪽은 깔끔합니다. 잎 상태, 배양 상태 깔끔하고요. 전진쪽 모촉만 이 끝이 살짝 잘려졌고 전진은 깔끔하게 흠이 없습니다. 금액은 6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정통 두화, 둥글둥글한 잎변을 갖고 있는 그런 두화이죠. 금액은 6만원으로 종자목 하시라고 저렴하게 책정하였습니다. 예쁜 두화를 한번 피워보십시오.
이거는 중투 복색화 태극선입니다. 태극선은 농사용으로 전국적으로 군과 협의를 하여서 대량으로 농사를 짓고 있죠. 전량 수출을 보내기 위해서 태극선은 농사를 농가마다 많이 짓고 있습니다. 태극선은 꽃이 화려하죠. 꽃도 크고 꽃도 화려하고 중투복색화로서는 최고 어떤가는 그런 태극선이죠. 꽃 색깔도 화려합니다. 그리고 키는 지금 전진촉 하나에 또 잎장 두 잎장 하나, 한 잎장은 잘랐고요. 잎장 두 잎장 있고 전진촉 하나에 엄마촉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두 촉, 전진촉 포함해서 두 촉이고 두 잎장짜리 쫑대 해서 지금 쫑대 처리로 하겠습니다. 두 잎장은 쫑대 처리로 하고 지금 두 촉에 쫑대 한 촉, 총 2.5촉입니다. 2.5촉에 키는 20에 0.8입니다. 자마 한 개 있고요. 금액은 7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농사용으로 구매하셔서 농사용으로 재배하여 보십시오. 3번은 홍노을입니다. 홍노을은 주부판이 단정하고 꽃 하영이 붉은 소심입니다. 홍화의 소심이고요. 주부판이 단정하고 예를 잘 갖춘 그런 아름다운 꽃이죠. 꽃 하영도 크고 꽃도 예쁩니다. 상당히 예쁜 꽃을 갖고 있는, 색감 또한 예쁜 그런 꽃입니다. 홍노을 지금 전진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요. 17에 0.7입니다. 17에 0.7의 폭을 갖고 있고 잎장은 깔끔합니다. 배양 상태 아주 깔끔하게 배양이 되어져 있고요. 전진 한쪽에 자마 하나이고요. 17에 0.7이고 금액은 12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홍노을, 홍화소심 홍노을입니다. 종자목으로 구매하셔서 예쁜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4번은 금맥입니다. 금맥 지금 현재 최상작입니다. 이만한 작을 보신 적은 없을 겁니다. 굉장히 작이 큰데요. 잎 폭이 엄청 넓습니다. 잎 폭이 1.5cm 정도 되는 강폭을 갖고 있고 아주 세력이 좋습니다. 아주 초세도 예쁘고 최상작입니다.
이 정도 작은 없을 겁니다. 아마 보기 드문 그런 최상작의 작품이죠. 배양 상태 깔끔하고 전진촉입니다. 전진촉이고 초세도 예쁘고 잎장수가 둘, 넷, 여섯, 일곱 장이네요. 일곱 잎장에 그리고 잎도 깔끔하고 굉장히 폭이 넓습니다. 제 손가락을 갖다 대면요, 손가락보다 훨씬 넓죠. 손가락보다 훨씬 넓은 1.5, 1.4, 1.5 그렇게 폭을 갖고 있는 최상작의 A급의 금맥입니다. 한쪽에 자마 눈 하나 있고요. 키는 20에 1.4, 1.5 폭을 갖고 있습니다. 배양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전진촉이고요. 금액은 최상작인 금맥 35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아주 최상작입니다. 5번은 만홍입니다. 만홍 지금 두 촉입니다. 전진 두 촉이고요. 배양 상태 깔끔합니다. 잎장이 깔끔하고 잎장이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전진촉도 성장 중에 있고요. 잎장이 깔끔하고 만홍은 꽃이 앙증맞은 그런 홍화이죠. 꽃이 색감도 좋고 꽃이 되게 귀엽고 앙증맞은 둥글둥글한 그런 꽃을 갖고 있는 하형입니다. 인기 품목이죠. 만홍은 만홍 인기 품목이고 꽃을 한 5경 정도 꽃대 올리면 굉장히 화려하고 상을 탑니다. 한 꽃대 5경 정도 올리셔서 전시작품으로 한번 또 출품하기 위해서 준비해 보십시오. 전진촉입니다. 전진촉이니까 새끼를 빨리빨리 촉수를 늘려갈 겁니다. 만홍 홍화이죠. 두 촉에 18에 0.8입니다. 폭은 18에 엄마촉 18에 0.8입니다. 0.8이고요. 금액은 만홍 인기 품목인 만홍 두 촉에 금액은 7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작상태, 배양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매우 건강합니다. 6번은 화려한 삼반중투입니다. 전진촉 이렇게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아주 화려하게 지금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삼반 중투로서는 상당히 화려하게 무늬가 아주 전입장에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진촉 전입장에 잘 발현되어졌고 모촉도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으면서 무늬가 남아 있습니다. 무늬가 소멸되지 않는 무늬가 남아 있는 그런 삼반 중투입니다. 화려한 산반 중투 무늬가 그대로 모촉과 함께 전진신화 무늬가 화려하게 지금 들어와 있고요. 신화 한촉 이렇게 또 성장하고 있습니다. 애기신화 한 2cm 정도 가까이 되는 애기신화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산반중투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한 촉 성장하고 있고요. 키는 15에 0.8입니다. 15에 0.8이고 금액은 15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15만원으로 화려한 송월금을 닮은 화려한 산반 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무늬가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어져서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고급스러운 산반 중투입니다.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7번은 주금서입니다. 주금서 지금 전진촉입니다. 보름달 닮은 주금서 굉장히 기부의 주금색으로 굉장히 맑게 들어져 있는 서반입니다. 주금서반입니다. 주금서 초세도 예쁘고 변도 예쁘고 아주 맑게 깔끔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 전진촉입니다. 전진촉이고요. 아주 완전 보름달 같은 그런 아주 맑습니다. 아주 맑은 주금서입니다. 주금서 전진 한쪽에 자마 눈 하나 있고요. 8에 0.7입니다. 이런 개체에서는 또 보름달 같은 그런 꽃을 기대해 보실 수 있는 그런 무명 주금서입니다. 무명 주금서를 통하여서 또 예쁜 꽃 한번 피우셔서 또 한번 명명도 할 수 있도록 한번 꽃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전진촉 이렇게 초세도 예쁘고 굉장히 잎이 맑고 깔끔합니다. 누가 봐도 이거는 소심입니다. 소심이고 항아의 소심, 보름달을 닮았으니까 항아의 꽃이 피지 않겠나 싶습니다. 주금서 금액은 6만원으로 저렴하게 또 책정하였습니다. 8번은 마루변, 두화변의 마루변의 단엽입니다. 이렇게 변빵이 상당히 예쁘죠. 변이 잘 오가졌고 굉장히 예쁩니다. 잘 오갔고 마루변입니다. 둥글둥글한 변을 갖고 있는 마루변의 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두화변 잘 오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신화 이렇게 하나 또 성장 중에 있습니다. 전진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전진신화 약간 서성이 보입니다. 전진신화에는 서성이 약간 보이는데 성장반인지 그거는 모르겠고요. 아직까지 뭐 서성은 보이지만 성장반인지 서성인지 조금 더 커봐야 알겠습니다. 일단 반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루변에 두화변에 상당히 예쁜 변을 갖고 있는 그런 입변 단엽입니다. 두화변 입변 단엽입니다. 상당히 변이 예쁘죠. 잘 오가졌고요. 그리고 잔나사지도 들어 있습니다. 변빵이 상당히 예쁜 그런 마루변 입변 단엽, 두 촉에 9에 0.7입니다. 엄마촉 기준으로 9에 0.7의 폭을 갖고 있고요. 마루변 입변 단엽 금액은 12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두화변의 마루변, 아주 변이 예쁜 그런 변빵이 예쁜 그런 두화변 입변 단엽입니다. 한 바퀴 전체적으로 돌려 드려서 전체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여배품으로 또 준비하셔서 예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9번은 노코 항산반입니다. 노코 항산반이고요. 변이 상당히 중배가 부르고 노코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노코의 항색 색감에서 노코입니다. 미항색이죠. 처음에는 얘가 굉장히 노랗게 올라왔었습니다. 노랗게 올라왔다가 약간 조금 그늘에다가 계속 두었더니 그늘에 난석 그 난다이 밑에다 처박아 두었더니 이렇게 항색에서 약간 미항색으로 지금 되어져 있습니다. 노코 항산반입니다. 노코 항산반, 중배가 부르고 초세가 예쁘고 변이 예쁩니다. 그리고 무늬도 아주 화려하게 지금 노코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 입장에 노코 무늬로 잘 발현되어져 있고 또 금계열로 또 발전이 되는 그런 난초로 보여집니다. 이 아이는 산채 출발 촉에서 제가 분주를 하였습니다. 산채 출발 촉에서 분주를 하였고 뒷대는 제가 난실에 보관을 하고 있고 지금 산채 출발해서 이렇게 화려하게 나온 전진촉이고요. 지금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노코 산반으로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한 촉에 신화 한 촉 있습니다. 신화가 포토 밖을 뚫고 나오는 정도의 자마 신화가 이렇게 한 촉 포토 밖에 약간 살짝 한 입장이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노코 산반 신화 한 촉 9에 0.8입니다. 9에 0.8이고 자마 또 한 개 있습니다. 자마 한 개 있고요. 금액은 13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노코 항산반입니다. 앞으로 금계로도 발전을 할 것 같은 그런 무늬를 갖고 있고 무늬 패턴을 갖고 있고 약간 전진 입장을 보면 살짝 마스도 살짝 있습니다. 마스도 있고 상당히 노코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금액은 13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10번은 입변 중투호입니다. 입변이 상당히 예쁜 아가씨처럼 이 끝이 살짝살짝 오가 있는 그런 중투호입니다. 이 진청에 또 녹으로 이 가로 녹을 잘 둘러 있고요. 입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전진시나 이렇게 초세도 예쁩니다. 중배가 부른 그런 입변 스타일의 그런 중투입니다. 그리고 약간 이 끝이 살짝 오가 있는 아가씨처럼 이 끝이 살짝 오건 그런 잎 두화변을 갖고 있는 그런 중투입니다. 입변 중투입니다. 중배가 상당히 부르죠. 초세도 예쁘고 전진시나 이제 이 아이는 원래 유백 색깔에서 나중에 빛을 좀 많이 받고 햇빛을 많이 받고 가을 되면 약간 일반 항으로, 극항은 아닌 일반 항으로 가는 그런 품종입니다. 종자가 좋은 입변 그런 중토입니다. 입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중투, 입변 중투 11에 0.6입니다. 두 촉이고 11에 0.6입니다. 0.6에 금액은 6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상당히 이 변이 예쁜 둥글둥글하고 중배가 부른 그런 배불떼기 한엽의 입변 중투호 금액은 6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초세도 예쁘고 변방이 상당히 예쁜 그런 중투호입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전체적인 난초를 설명을 드렸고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1번부터 5번까지는 명명품입니다. 원지, 태극선, 홍노을, 홍화소심이죠. 그리고 항두화, 색두화, 항두화, 금맥. 그 다음에 5번은 인기 품목 만홍, 또 7번은 화려한 송월금을 닮은 화려한 그런 산반중투, 그 다음에 7번은 보름달 닮은 주금서이고요.
8번에는 마루변 입변 단엽입니다. 변이 상당히 예쁜 마루변의 입변 단엽입니다. 그리고 9번은 노코 항산반입니다. 10번은 입변 중투호입니다. 입변이 상당히 예쁘게 생긴 그런 입변 중투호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전체적인 난초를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십시오.